자, 먼저 입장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언제든지 상대를 KO시킬 힘 있는 브라질 블린다도 브루노 실바가 입장합니다. 자, 이어서 만나볼 선수입니다. 미들급 역사상 가장 끈질긴 파이터입니다. 브래드 타바레스가 입장합니다. 그 그림을 오늘도 준비해 왔을까요? 브래드 타바레스와 브루노 실바입니다. 19승 7패 22승 8패의 두 명의 선수입니다. 35살과 33살이고요. 신장은 브래드 타바레스 그리고 리치는 거의 비슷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MMA 스타일 브래드 타바레스, 스트라이커 스타일의 브루노 실바입니다.
And now, fight fans, we are set to go with the next fight tonight. 3 rounds, this in the UFC.
상대편은 뭐 1라운드에 끝낸 경우도 있습니다만 최근 경기는 좀 다른 그림이었는데 빠져나오면서 펀치를 꽂아 넣었습니다.
네.
브루노 실바와 타바레스.
실바가 머리 옆으로 숙이면서 카운터 노려봤고요.
네. 천천히 실바가 안쪽 들어갔는데 타바레스가 펀치로 상대편의 움직임을 저지합니다.
자, 몰고 있는 실바죠. 하지만 타바레스는 이런 경험이 진짜 신물이 날 정도로 많은 <laughs> 사람이니까요.
그렇죠. 몸쪽으로 깔끔한 킥을 한번 밀어 넣었습니다. 돌려주고 있는 실바.
자, 페이크 한번 주고 빠져나오는 타바레스.
오, 왼손!
좋았습니다. Two hook으로. 자, 카운터 날려봤던 타바레스 왼발 미들 킥.
자, 큰 건 하나 집어넣었던 타바레스였습니다.
아, 좋습니다. 초반 타바레스 지금 좋은데요.
위협적인 펀치를 한번 집어넣어봤던 브래드 타바레스. 자, 실바도 스탠스를 계속 전환하고 있습니다. 아, 몸쪽!
아, 숙이는 순간. 아, 지금도 카운터 치고 빠져나간 타바레스.
타바레스 타격이 좀 더 유효타가 많아 보입니다. 아, 이번에 한번 좋았죠.
실바도 직선 꽂아 넣는 거 좋았습니다.
자, 밀고 갑니다. 뒤쪽으로 살짝 밀렸던 브루노 실바. 아, 면쪽 샷! 이렇게 깔끔하게 꽂아 넣었습니다.
원투.
자, 실바의 좋은 펀치가 두 개가 꽂혔습니다. 자, 타바레스가 시작했었던 좋은 펀치만큼이나 자, 제대로 된 펀치를 돌려주고 있는 브루노 실바. 몸쪽 시도. 뒤로 잠깐 빠집니다. 자, 밀어넣은 펀치 가드.
좋습니다. 커버링 좋았죠.
아, 그리고 몸쪽 킥이 잘 먹히는군요.
맞습니다. 펀치와 킥을 잘 섞어주고 있는 타바레스죠.
자, 효율적인 타격을 집어넣고 있는 브래드 타바레스.
네, 아, 지금 실바가 왼손잡이 자세를 잡고 실바 본인의 왼쪽으로 자꾸 숙이거든요.
네.
그쪽으로 자꾸 오른발 앞차기를 올려주는 거죠, 타바레스가.
가드를 단단하게 하자마자 빈틈을 노렸습니다. 하지만 안면 쪽 돌려줍니다.
치고 맞습니다.
자, 하나씩 주고받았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밀어넣는 타바레스. 적극적인 1라운드를 보이고 있습니다. 타바레스.
맞습니다.
자, 실바. 이번엔 중앙 지역을 차지하고 있는데 들어가는 밀어내는 펀치 브루노 실바.
자, 킥을 뻗어내고 있는데 그 안쪽으로 한 발 더 들어가고 있던 브래드 타바레스.
자, 브래드 타바레스가 역시 노련하게 순간순간 타이밍을 잘 잡아서 적재적소에 좀 컨비네이션을 다양하게 활용한다면 실바는 그런 점에 비해서 노련함은 부족한데 저 패기가 있습니다. 뭐 아까 설명드렸던 진짜 지르는 거죠.
자, 그 지르는 부분을 어떻게 요리할까요? 지금 실바가 몇 개 던져줬는데, 아, 걸립니다. 큰 거 하나 걸렸죠?
다리 풀렸습니다.
달려갑니다. 자, 실바가 향을 맡았는데 버티고 있는 타바레스.
네.
자, 킹을 노립니다. 1분 40초.
자, 타바레스도 다시 한번
오, 하나 더. 실바.
레프트 또 걸립니다.
자, 집어넣습니다. 브루노 실바입니다.
Knee kick.
걸어서 그리고 바운드 경기는 끝납니다. 브루노 실바.
와, 대어를 낚는 브루노 실바.
아, 본인은 괜찮다는 어필을 했었는데 좀 오픈된 장면들이 좀 있었거든요.
네, 심판이 일단 뭐 무방비 상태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이거 이때 굉장히 위험한 펀치 하나 걸렸었고, 그 다음에도 연이은 펀치에서 분명히 타바레스가 위험한 순간이 있었습니다.
네,
아, knee kick도 위험했고요.
knee kick 제대로 들어갔고, 어우, 심판은 말릴만 했어요.
오, 네.
그 전에 이제 심판 뭐 선수 본인이야 더 할 수 있다고 해도 자, knee kick 맞고 이런 것들을 딱 봤을 때 약간 눈이 풀린다든지 이런 장면들을 무방비 상태로 쓰러지고 이런 장면들을 심판들은 보고 판단하는 거거든요.
호. 그렇죠.
Officially 3 minutes, 35 seconds. Round number one, your winner by TKO, Bruno Blindado Silva!
TKO입니다. 브루노 실바가 1라운드 TKO로 승리를 따냅니다.
자, 인사를 나누고 있습니다.
I'm here with your winner, Bruno Silva. Bruno, congratulations. A fantastic fight.
Good you.
Back and forth. It's everything that we thought this fight was going to be. Is it everything that he expected it to be?
Primeiro de tudo, parabéns pela vitória.
예상한 대로, 우리가 예상한 대로 아주 치열한 난타전이었는데 본인이 이런 형태의 경기를 예상한 건지 물어봅니다.
Uma luta foi lá, toma lá, dá cá. A luta que a gente esperava. Foi a luta que você esperava?
<laughs> Did you like? People, did you like?
자, 좋았냐고, 경기 재밌었냐고 물어보고요.
I am happy this moment.
자, 너무 행복하다는 이야기.
I work every day. Speak português, eu tô estudando inglês ainda.
I'm gonna speak.
Eu tô muito feliz com esse momento. O Brad Tavares era um cara que eu queria lutar. Nada contra ele. Eu gosto, admiro o estilo dele. Então, quero fazer grandes lutas. Então, estou muito feliz. E fui calmo, agressivo e consegui nocautear. 20º nocaute da carreira.
Hey, so happy for the win. Brad Tavares is somebody that I have the uttermost respect for. Nothing against him. It was just a fight, but I love the fact that I got to fight him. I fought calm, fought aggressive, and hey, 20th knockout in my career.
Yeah, I mean, very impressive. You were hurt early, it seemed, by Brad, and you guys were exchanging back and forth.
자, 상대에 대한 이제 존경을 보내주고 여튼 뭐 본인은 평정심을 유지하는 동시에 아주 aggressive하게 경기를 했다는 점, 그리고 결국은
Was there something that you saw? Was there adjustments that you made on the fly that he knew from preparation?
É, teve um momento ali que a gente achou que ele pegou você.
20번째 커리어 사상 통산 KO를 만들어냈다는 점을 얘기해줬고요.
Não sei se chegou a machucar ou não, mas foi alguma coisa. Esse ajuste foi uma coisa que você viu no momento ou estava no planejamento? O que que você viu ali? Teve algum ajuste?
Não, apanhar não estava no planejamento, não. Mas eu estava muito preparado para esse momento. Ele me acertou um golpe forte ali, mas estava tudo conforme o que eu esperava já. A gente tem uma estratégia muito bem montada e foi a hora que eu peguei ele no nocaute ali.
Getting blasted was not part of the planning, obviously, but he got me for a little bit. But everything that he did was something that we were planning to see. So at the end of the day, we're able to get that knockout right there.
Well, listen, every time you step in here, you bring excitement.
자, 뭐 맞는 거야. 뭐 계획이 아니었습니다만 여튼
Sure, go ahead, real quick, real quick.
Camila, minha mãe, minha esposa, minha família, Brasil, tudo por vocês.
진짜 본인이 좀 준비한 대로 일단은 경기를 할 수 있었다는 점, 연습을 뭐 내다보고 준비를 했었기 때문에.
Dana White, bônus da noite. Bonus of the night, Dana White.
Camila, to the wife, to the kids, everybody in Brazil. So thank you. And Dana, the bonus fight of the night.
Hey, let's hear it for Bruno Silva one more time, ladies and gentlemen.
자, 역시 본인의 가족들에게 인사를 전하고 역시 마지막에 하나만 꼭 얘기하고 싶었다는 것은 데이나 화이트 대표에게 Fight of the Night 보너스 달라는 이야기. 카마루 우스만 그리고 샌드헤이건의 모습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